A few moments later.
아, 형! 기대돼.
아, 너무 기대돼.
일단 샴페인 먼저 먹자.
우와.
깔 줄 알아?
딸 줄 아는데 터트릴 줄도 알아요.
나 좀
터트리면은 하수야.
뭐? 왜?
밤에?
파이퍼아직이라고 크리스마스 때 많이 먹는 거야.
음. 음.
근데 샴페인 깔 때 소리가 나면 안 된대.
음. 어. 연습 많이 했어?
이게 되게
아니, 나도 근데 소리가 나.
아, 진짜?
되게 천천히 해야 되는 거야?
되게 천. 오, 야, 잠깐만.
누르면서 해야 돼요?
터질 것 같아?
응.
저 유튜브 같아.
오, 됐다.
오, 소리 많이 안 나네.
잘 깠다, 그래도.
이제야 웰컴 드링크를 받는 거야? 아.
이제 왔죠?
음.
일단 샐러드 먼저 해줄게.
와.
먹고 있어, 샐러드.
뭐, 먹을게. 음.
잘 조합해서 먹으면 맛있을 거야. 이거는 이탈리아 만두야.
우와.
이제 여기서 유튜브 자막으로 뭐가 나오는 줄 알아? 레몬향을 입히기 위해 레몬 껍질도 추가해준다고 나온다. <laughs> 맞지?
응.
야, 데코까지 해준다.
원래 남, 남자들 잘 안 해주는데.
<laughs> 우리 현답지 않지? 어? 짱이야, 짱이야. 먹어도 되는 꽃이야?
어, 바질꽃이야 이거.
아, 진짜?
바질 꽃이 있었구나.
응.
야, 이제 이건 찍어야 돼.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어.
이게 뭐라고?
라비올로라고. 원래 라비올리가 좀 조그만 만두인데 걔는 좀 크게 만들었어.
라비올로.
아, 잘라 먹어?
이거 칼로 안에 노른자 들었거든?
어.
영상 좀 만들어봐.
오. 와, 뭐야? 레전드인데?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대박이야.
와, 이렇게 해갖고 그냥 막 노른자 찍어 먹는 거?
어.
맛있다, 바질.
음.
맛있지? 향 좋지?
이 레몬, 레몬 향도 난다.
어.
이게 부자들이 먹는 거야?
응.
와, 부자야겠다. 근데 이거 만두피 식감이 되게 독특하다.
그 생면도 반죽했어 다.
형이?
반죽한 거예요?
응.
대박.
뭐야?
비밀이야.
응? 뭔지 알 것 같아.
뭔데?
반죽.
맞아.
맞지? 너무 쉬운데? <laughs> 그렇게만 얘기하면 뭐해? 뭐야, 그림 만드는 거지 뭐. 약간 나뭇잎 이런 느낌으로.
응.
멋있어. 음. 좋거든? 불고기야?
아니야.
가만히 있을까? 패티예요?
정신없으니까 <laughs> 말 걸지 말라고.
우리 둘이 말하자고. 불, 불고기인가? 참치인가? 패티, 패티인가?
라구 소스야, 라구 소스.
아, 그거? 엘에이지오? 요리를 배우나 따로?
안 배워.
그냥 이, 독학이야?
학교 면접 왔어 무슨?
<laughs> 배우나 따로? 요리를 따로 배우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라구 빠빠르델레.
오케이.
라구 빠빠르텔레.
음, 맛있다.
음. 와.
음.
나 치즈 뿌려줘.
맛있다.
더 뿌려줘.
너도?
하는 김에 <laughs> 저도 해주세요.
한우지?
아니, 미국산이야.
한우. 야, 너 그거 알아? 포르쉐보다 한우가 더 비싼 거 알아? 그램당 포르쉐가 육십만 원.
아, 그치. 아, 이거 봐, 봤어, 봤어, 봤어.
<laughs> 어. 그거 뭐 개웃겨가지고.
나. 짠.
라구 소스 싸가?
오, 크리스피.
우와, 대박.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아니, 비주얼 봐봐.
우와, 뭐야? 우와! 야!
대박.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아니, 비주얼 봐봐.
우와, 뭐야? 우와! 야! 와!
와, 진짜 저도 식적이다.
와, 개지린다. 와! 방금 존나 소름 돋지 않았어?
나도 나 살면서 처음, 실제로 처음 봐.
아, 살면서 처음 보는 요리니까.
너 실제로 처음 봐, 진짜.
당연히 신기하지.
유튜브에서 너무 많이 봤는데.
약간 미국 스타일인데 이거?
어.
미국 크리스마스 때 먹는 요리야 이게.
아, 진짜요?
아, 진짜?
어.
진짜 자르는 거 개지렸다 인정?
어. 와, 버터 미쳤다.
우와!
어, 응.
개맛있어! 우와!
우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개맛있어. 지금 입에서 지금 파티로 파티야.
많이 먹어.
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로. 근데 올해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다 이거.
인정.
십이월인데.
오, 수플레.
And there were in the same country shepherds, abiding in the field, keeping watch over their flock by night. And lo, the angel of the Lord came upon them. And the glory of the Lord shone round about them. And they were sore afraid. And the angel said unto them, Fear not.
우리 마지막 와인은 로제 와인이야.
어, 오, 뭐야?
와, 아까 이거 이거구나.
와, 뭐야?
겸지.
원래 이게 달려있는 거야?
아니, 달았어.
알았어. 대박.
아, 너무 이쁘다.
불 꺼봐.
Ye shall find the babe wrapped in swaddling clothes, lying in a manger. Suddenly there was with the angel a multitude of the heavenly host praising God, and saying, Glory to God in the highest,
음.
어, 이, 이거 맛있다.
and on earth peace, goodwill toward men.
디저트 와인이라서. 오, 맛있어.
먹어.
궁금하다.
아, 좀 더 크게 했어야지.
음. 흰자가 세 개밖에 없었어. 노른자를 세 개 썼잖아, 너.
<laughs> 그래서 흰자도 세 개.